더 강력하게 돌아왔습니다. 2019년 뉴 타이거 예초기. 파워풀한 20V 파워 모터에 국가공인기관에서 인증받은 고성능 배터리 장착. 힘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질긴 풀도 순식간에, 드넓은 잔디밭도 더욱 빠르고 쉽게. 비교 불가. 8800 RPM의 파워. 탄성과 절삭력을 높인 특수 나일론 소재. 12개 날카로운 톱날 칼날 채택. 뒤엉킴 없이 더 빠르고 세게 절삭력을 up up up. 지난 시즌 폭발적 반응, 원조 타이거 예초기. 단일 시즌 매출액 무려 100억 원 돌파. 정품은 다르다. 역시 타이거 무선 예초기. 새끼줄도, 두툼한 통나무도, 플라스틱 재질도, 얼음 조각도, 석고상까지도 날려버리는 힘. 무엇이든 자르고 무엇이든 절삭하는 놀라운 힘. 20V 강력한 무선 예초기로 돌아왔습니다. 국가공인기관에서 인증받은 스포츠카의 파워에 버금가는 20V 8800 RPM의 고성능 파워 모터로 업그레이드. 기존보다 3배 업그레이드된 리튬이온 배터리. 배터리 상태가 4단계 LED 등으로 잔량 확인도 오케이. 단 한 번 충전으로 넓은 선산도 문제없이 밀어버리는 파워. 벌초는 기본. 주택가 쏙쏙 크는 잡초. 돌담 주변, 건물 주변부는 물론 사람 키만큼 높은 풀 정리도 순식간에. 이제 더욱 파워풀하고 강력해진 뉴 타이거 예초기를 소개합니다. 뉴 타이거 예초기는 20V 8800 RPM의 파워풀한 모터로 업그레이드했습니다. 무겁고 사용이 어렵고 다칠까봐 무서워서 엄두도 못 냈던 예초기 문제점을 싹 해결해 안전하고 세고 빠르게 벌초나 화단, 정원 관리에 탁월합니다. 단 한 번 충전으로 넓은 선산도 순식간에 정리하고 사람 키만큼 크고 많은 잡풀, 억새풀들도 미친 듯한 파워로 싹 없애버립니다. 정말 대단하죠? 직접 보십시오. 질기디 질긴 옥수수 대도 싹 잘라버리는 타이거의 위력. 얼마나 빠른지 보십시오. 질긴 잡초로 가득했던 곳도 단 10분 만에 싹 밀어버리는 기적의 파워. 미끄럼 방지 손잡이, 짧고 길게 조절해가며 사용.
7단 고정 방식에서 360도 상하 자유 조절 방식으로 격벽이 있거나 돌 주변, 풀을 자를 때도 편리하게 안정적. 보호가드 장착, 예초날 손상 방지까지. 지형에 맞게 4단계 각도로 숙일 수 있는 헤드, 탄성을 더욱 높인 특수 나일론 소재, 톱날형 칼날로 뒤엉킴 없이 더 빠르고 세게. 돌, 유리, 쇠조각 막아내는 파워 안전판 가드도 20mm 넓혀 더욱 안심. KB 손해보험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1억 원 가입. 기존보다 3배 업그레이드된 리튬이온 배터리, 4단계 LED 등이 표시되어 잔량 확인도 오케이. 단일 시즌 매출액 무려 100억 원 돌파. 예초기 본체, 충전 어댑터, 파워 예초날과 추가날 10개, 보관 가방까지 풀세트. 여기에 고강도 고글까지 더. 전구성 풀 업그레이드에도 가격은 기존 판매가 그대로 12만 8천원, 한 달 42,666원에 정품 타이거 마크를 꼭 확인하고 구매하셔야 AS도 확실하게. 지금 주문하세요. 어마어마한 모터가 내장된 무선 예초기 타이거. 정원수 관리, 봉분 관리, 잡풀 관리, 어떠한 것이든 다 됩니다. 잠깐만요. 아무리 강해도 석고상을 자를 수 있을까요? 와우, 놀랍습니다. 대단한 힘이네요. 이번엔 얼음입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와, 마치 전기톱처럼 파워풀하게 절삭해내는 타이거. 타이거의 힘 대단합니다. 첫째, 초파워 타이거 무선 예초기. 스포츠카의 파워에 버금가는 무려 20V 8800rpm의 파워모터 장착. 탄성과 절삭력을 높인 특수 나일론 소재, 12개의 날카로운 톱날 칼날 채택. 뒤엉킴 없이 더 빠르고 세게. 기존 일자형 칼날로 부족했던 절삭력 완벽 해결. 강력 리튬이온 배터리가 내장되어 힘이 떨어지지 않고 오래오래 파워풀하게. 넓은 마당도 잔디 정리도 잡풀 정리도 순식간에. 봉분이 많은 선산 벌초도 한방에 끝. 둘째, 안전에 안전을 더했다. 두 개의 스위치를 눌러야만 작동돼서 넘어가거나 떨어뜨려도 바로바로 중지되는 초안심 설계. 미끄럼 방지 손잡이, 짧고 길게 조절해가며 사용. 7단 고정 방식에서 360도 상하 자유 조절 방식으로 격벽이 있거나 돌 주변, 풀을 자를 때도 편리하게 안정적. 보호가드 장착, 예초날 손상 방지까지. 지형에 맞게 4단계 각도로 숙일 수 있는 헤드, 돌, 유리, 쇠조각을 막아내는 파워 안전판 가드도 20mm 넓혀 더욱 안심. 셋째, 초경량, 초간편 수납. 1.9kg의 초경량 실현. 여자 혼자서도 정원 관리를, 어르신들도 아무 부담 없이 벌초 오케이. 착착 줄여 보관 가방에 쏙! 어디든 가볍게 메고 다닐 수 있고 소형차에도 쏙 들어가는 기적의 수납력까지. 무선이라 더욱 편한 타이거. 놀라운 찰상력과 안전성 최고가 아니면 권하지 않겠습니다. 타이거 무선 예초기 직접 경험해보세요. 기름 사서 붓고 진동하는 기름 냄새, 겁나고 무서웠던 예초기는 잊어라. 벌초는 기본, 주택가 쏙쏙 크는 잡초, 돌담 주변, 건물 주변부는 물론 사람 키만큼 높은 풀 정리도 순식간에. 타이거만큼 강한 타이거 무선 예초기.
이 타이거 예초기 아주 좋아요. 아주 가볍게 해서 들기도 좋고. <laughs>
무서워서 손도 못 댔는데 타이거 예초기는 너무 쉽고 편해요.
고향 갈 때 트렁크에 싣고 가면 되니까 그게 제일 좋아요.
지난 시즌 폭발적 반응, 원조 타이거 예초기. 단일 시즌 매출액 무려 100억 원 돌파. 정품은 다르다. 역시 타이거 무선 예초기. 예초기 본체, 충전 어댑터, 파워 예초날과 추가날 10개, 보관 가방까지 풀세트. 여기에 고강도 고글까지 더. 전구성 풀 업그레이드에도 가격은 기존 판매가 그대로 12만 8천원, 한 달 42,666원에. 정품 타이거 마크를 꼭 확인하고 구매하셔야 AS도 확실하게. 지금 주문하세요.